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아즐입니다. 오, 방금 점프 보셨나요? 어, 이 맵이 어, 닌자 트레이닝 어, 탈출 맵인데요. 어, 여기 지금 사부님이 앉아 계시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오, 젊은 전사에 오신 <laughs> 뭐 번역이 좀 이상하죠? 오케이. 진행하는 문을 통과하라는데 일단 어, 설명을 드릴 것은 이 사실 닌자라는 게 암살자를 의미하는 이제 어, 그런 일본 문화이죠. 그래서 사실은 어, 닌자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어, 강하고 또 약간 이제 어둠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릴 때 어이구 제가 어릴 때 유행했던 이제 어, 닌자 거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원작이 미국인데 어, 이런 이제 닌자 이미지를 어떻게 귀엽게 잘 풀어낼 수 있을까 원작자들이 굉장히 고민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 어, 일단 두 개의 어, 균형 기술 어, 두 개의 미션을 일단 완료했고요. 어, 잘해야 되겠다. 으아, 사실은 아빠가 이렇게 아우! 점프 맵에서 어, 이렇게 이제 외나무 길을 가는 게 굉장히 아빠가 어, 자신이 잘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나마 좀 많이 익히긴 했는데 아직까지 아! 아직까지도 어, 많이 어색하네요. 아, 이거 어렵네. 처음에 이제 로블록스 할 때는 이제 아들이 어, 일 인칭으로 하라고 막 그렇게 조언도 하고 했었는데 어, 그렇게는 하지 않고 잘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 닌자가 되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까? 얍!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이렇게. 오, 대박. 우와, 대박입니다. 오, 이건 뭐야? 오, 오, 대박입니다. 오, 오, 여기까지 왔는데, 아, 오케이. 다시 뛰어내릴 뻔했네. 오, 사부님 뭘 해야 될까요? 이 다리는 고대의 것으로 잘못 점프하면 실패를 한대요. 오케이. 다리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건데 그냥 쉬지 않고 쭉쭉 하면 되지 않겠나 싶네요. 오케이, 왔습니다. 사부님 또 조심스럽게 걸음을 멈추세요. 그렇지 않으면 바위, 바위에 맞게 됩니다. 오케이. 위를 잘 봐야 되겠네요. 오케이. 어, 이렇게 쉽게 가네요. 오케이. 이, 이쪽으로 가나? 아닌데? 어디로? 와우! 아, 이쪽으로 가면 안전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오, 이 훈련이 대단히 힘든 훈련이네요. 올라가? 어디로 가나요? 이쪽으로? 오케이. 이거 뭐야? 오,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오, 닌자다운 그런 이차. 어! 당하니까 죽네. 오, 야, 이거 완전 진짜 빠, 뭔가 중국스럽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후. 야, 이게 쉽게, 이게 좀 민감하네요. 그래서 다음에 바로 죽습니다. 어? 이번에 잘 왔잖아. 왜? 왜 죽어? 아이고, 이 끝에 살짝만 닿아도 죽네요. 와, 여기가 또 최대의 난코스가 되겠는데? 이 게임에? 잘 할 수 있어. 오케이. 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부님 어디 계신가요? 오케이, 사부님. 뭐죠? 용의 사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용의 사원? 오, 이런 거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뭐 이쯤이야 뭐. 어, 어디로? 매달려야 돼? 오케이. 우후. 어, 용 나오는 거야 진짜 혹시? 아니겠지? 용이 나와서 날 잡아먹는 거 아니겠지? 오! 이야. 일단 게임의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어, 플레이 한번 해보시고요. 어, 단순해 보이는 점프맵 또 탈출맵인데 음, 나름대로 재밌네요. 우와, 이 닌자라는 어두운 이미지만 잘 벗어날 수 있다면 좋은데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그쵸? 우짜 우짜 대나무 우짜 우짜 왔습니다, 사부님. 젊은 여사님 금을 가져가세요. 끝난 거야 혹시? 어휴! 오, 이 사부님 페이크를. 탐욕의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진정한 닌자는 탐욕에 유혹당하지 않습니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런 말 몰라? 우와, 와, 해골들이 엄청 크네요. 후, 이거 봐. 오, 해골의 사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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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두둥. 빠라바. 뭔가 영화 같아. 내가 복수를 하러 왔노라 하는 그런, 으! 어, 깜짝이야. 영화 같, 어! 하, 이거 어디야? 이쪽이지. 할 수 있어. 이중 점프대? 안 되네. 오, 회오리 뛰기. 어떻게 가야 돼? 훗! 오케이. 이따위. 이런. 오, 사부님 올라가서 내면의 아이의 정신에 들어가세요. 뭐? 내면의 아이의 정신? 토이 박스. 우후! 이거 뭔가요, 사부님? 왜요? 뭐야 이거? 집중하고 현실로 돌아가야 된대요. 보내질 말든가요, 사부님. 왜 이런데 보내가지고 현실로 또. 아, 민감한 맵. 야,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그냥 이 벽으로 가서 저쪽으로 뛰어내리면 안 되나? 꼼수. 되네. 꼼수가 되는. 오케이. 오, 잠깐만, 멀다. 멀어. 오케이. 이게 약간 어, 뭐랄까요? 중력이 약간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좀 덜 작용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우짜 우짜. 내면의 아이, 내 내면에 잠들어 있는 그런 이제 동심으로 돌아가라는 거지. 오, 체스판. 와, 이거 뭐야 이 맵? 오, 체스판 움직이는데? 저, 저, 저거 봐요. 오, 여기 장난감 나라구나. 내면의 어린아이. 내 내면의 어린아이를 깨워서, 동심을 깨워서 적을 사냥한다. 훅. 오, 허용되는 고양이 없음? 뭔 고양이 갑자기? 무슨 고양이? 젤인데? 치즈구만. 어, 쥐덫이네 이거. 오. 고양, 허용되는 고양이가 없다며. 다음은 죽어. 우와! 거세. 허용되는 고양이 없음. 알았어. 아! 아니, 너무 살짝 나왔는데도 이렇게 죽으면 너무 너무하잖아. 어? 너무하잖아요. 너무. 어, 뭐야? 오케이. 한숨 자고 가면 안 될까요? 치즈 이거 먹을 수 있나? 치즈 여기 왜 한 등에 올려놨을까? 치즈도 또 막 낙하하고 이런 거 아니겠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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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체스를 움직이는, 오! 움직이는 체스 잘 피해야 돼. 오케이. 오, 잠깐만. 오케이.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아, 어렵네요. 오, 지뢰. 야, 이건 뭐, 와, 군사훈련까지 받아야 돼, 닌자가? 하긴 뭐, 닌자도 잠입해서 싸워야 되는 그런 직업 중 하나니까요. 폭발하겠지, 다음엔. 나, 오, 이거 뭐야? 일단, 체크포인트. 다, 이거 뭐지? 뭐야? 탱크. 아, 탱크네. 유격, 유격. 야, 유격까지. 어, 총 쏜다, 저 군인들. 어, 무시무시합니다. 악! 아, 중간에 빠지면 죽네요. 훗, 유격. 아, 진흙에. 나 현역 때 유격 세 번이나 받았었는데. 유격을 어, 안 받는 사람도 있고요. 운 좋으면. 어, 아니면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받거든요. 근데 전 현역 때 세 번 받았습니다. 하, 말년휴가 일주일 앞두고 유격훈련 받았어요. <laughs> 아주 슬펐습니다. 아, 으아, 어쩌쩌, 어쩌쩌쩌. 으, 매달려. 오케이, 오케이. 사부님, 앞에 있는 포탈에 들어가 꿈에서 벗어나라. 어디? 포탈 어디? 어디? 이 다리로 가는 건가요, 사부님? 슝. 포탈이 어딘데요, 사부님? 이건가요, 사부님? 오케이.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오, 이거 뭐야? 오. 호호호호호. 아! 와, 잔인해! 저런 닌자 인형한테 내가 당하다니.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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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쯤이야, 뭐. 와봐, 와봐. 훗! 아, 불에 타 죽었어. 드래곤 닌자. 오. 훗! 오케이. 잘했고요. 어, 다 왔다. 예! 와, 저 봐요. 성이 아주, 와, 끝내주네요. 일단 여기서 닌자가 된 후에, 예! 가서 보상을 받으세요. 보상. 닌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네요. 오, 점프 패드, 스피드 패드, 코일, 코일. 어, 어, 이건 뭔가요? 오, 다시 시작해볼까? 야, 여기 닌자처럼 여기 지붕에서 띠로리, 어, 띠로리. 걔 누군데 함부로 담을 넘는 것이냐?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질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뾰라랑.